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머릿속으로 영어 읽는 법, 그리고 영어 발음 달달 외우지 않고서도 네, 입으로 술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영어 읽는 법에 대해서 연습하고 있지요. 오늘이요, 세 단어를 가지고 연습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배우지 않았던 다른 발음들에 대해서 연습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 단어 외우시면서 영어 읽는 법까지 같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수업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어, 여기 보이시는 열두 개의 단어를 읽어볼 겁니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요, 다들 읽는 법도 또 뜻도 좀 다릅니다. 자, 바로 한번 첫 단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G A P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 알파벳 각 발음에 대해서 배웠었죠? 네, 아래 표에 보시면 있고요. 여러분들 쉽게 찾으, 찾으실 수 있도록 제가 아래 표에서 빨간 색깔로 발음을 표시해 놨습니다. 네, 그것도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위에다가 표에다가 표 위에다가 제가 그 발음들을 가지고 왔어요. 어떻게 돼 있나요? G는요, G, G 발음 나요. 우리나라 기역 발음에 비슷하게 납니다. A는요, 에 발음 나고요. P는요, P, P, P. 우리나라 피읍 발음과 유사하지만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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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입술과 입술이 터지면서 공기를 빡 내뿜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읽, 읽힐까요? 그 앱 해서 gap 이라고 읽게요. gap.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gap, gap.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갭, 한국말로 하면 갭이에요. 갭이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마 갭이라는 브랜드 지에이피라고 쓰여 있어서 이렇게 모자 달린 티셔츠 같은 거 보신 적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도 갭이고요. 그 원래 갭은요, 어떤 예를 들면 벽과 벽 사이의 틈, 이런 틈 같은 거 이야기할 때 갭이라고 해요. 아, 여기 좀 갭이 안 맞는 것 같네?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갭이라고 쓰고요. 그래서 우리 A, P, G, 어, G, A, P 다 뜻 알았, 어, 다 발음 알았고요. 뒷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G A S예요. 얼른 한번 딱딱딱딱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네. 네, 이제 안 찾으시죠? <laughs> 회색된 글씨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읽냐면요, gas 라고 읽어요. 어떻게요? gas. 네, 이거 뜻이요, 진짜 가스예요. 가스. 우리가 그 가스레인지 할 때 쓰는 가스 있죠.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체들, 그 가스들을 gas라고 읽습니다. 한국말로는 가스지만요, 영어로는요, gas. 한국말로는 까에다가 좀 강세를 주고 까, 스라고 부드럽게 해주시면은 영어로는요, 앞에 있는 게는 되게 천천히 게, 스, 어, 뒤에를 세게 해줘요. 그래서 영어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gas, gas. 자, 아주 좋습니다. 잘하셨죠? 그래서 이 정도 하면 여러분 어, G 발음 좀 아시겠죠? Gap, gas에 쓰였어요. 그, 그, 그 발음이 난다고 어, 계속 단어들 보시면서 연습하시다 보면 어, 굳이 머릿속으로 외우지 않아도 입에서 외워지는 시간이 올 겁니다. 그 다음 장 가볼게요. G U N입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네, 읽어보셨어요? 네, 사실 이런 건 뭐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왜냐면 그 우리 아까 배웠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어랑 N 발음, 니은, 니은 발음 써놨죠? 은, 어, G 뒤에다가 은 붙이면 gun이 됩니다. gun. gun 무슨 뜻이냐면요. 빵빵, 어, 총이에요. 그래서 gun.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gun. gun. 아주 좋습니다. 자, 뒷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H 발음이 나왔네요. 여러분, 근데 어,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자꾸 음, 모음들도 나오고 뭐 P라든지 T라든지 N이라든지 이런 글씨로 끝나는 단어들이 많다 보니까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 눈에 익으실 것 같아요. 자, H A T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이것도요, 쓰여 있는 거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H는요, 네, 소리 안 나요. 성대 안 울리고 어, 이렇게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고요. A는 에 계속 외, 배우죠. T도 자주 나옵니다. T, T, T 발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Hat, 어, at, hat 이렇게 발음합니다. 어떻게 해요? Hat. 모자, 모자란 뜻이고요. 따라해 볼게요. Hat, hat. 자, 여러분 이제요. 영어 읽는 거 아마 두렵지 않으실 것 같은데 이 hat에서 알파벳 한 글자 바뀐 단어 뒤에 있습니다. 읽어보시죠. 다음 장입니다. 에, hot 읽으셨을 거예요. 딱 그 위치만 보고 계시면요. hat가 hot로 바뀌었어요. 어떻게 해요? hat가 hot. 자, 맞아요. 중간에 있는 모음만 바뀐 거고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hot, hot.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겠죠? 우리가 보통 이거를 어, 한국말로는 hot이라고 읽어요. hot, hot. 핫하다, 핫하다 할 때. 아, 요즘 홍대가 정말 핫한데? 어, 맞아요. 뜨겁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 할 때 hot이에요. hot은 뜨겁다는 뜻이에요. 매우 뜨거울 때 hot. 여름은 날씨가 hot. 뜨겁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hot이고요. 음, 발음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다음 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W 발음은 여러분들 좀 어, 생소하실 거예요. 거의 어, H O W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 한글 보시면 읽기 쉬우시겠죠? 흐아우라고 돼 있으니까 how라고 읽으실 거고요. 어, 한국말로 하면요, how예요, how. 한국식 영어로 읽으면 how인데 영어는요, how라고 읽습니다. 조금 더 발성이 좀 더 되는 느낌이에요. 그죠? 한번 따라해 볼까요? How, how. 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how 하면요, 그 보통 어떻게 내지는 얼마나 같이 쓰이고요. 음, 우리 그 미국 사람들이 처음에 만나면 이래요. 처음이 아니고 어, 친구들이랑 만나면, 친구들이랑 딱 처음 만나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are you? 그래서 잘 지내니? 뭐 우리나라 통상 보면 안녕 같은 얘기예요. 거기서 쓰이는 how. 네, how. 그리고요, 이게 우리가 노하우라는 말 알고 계십니까? 네, 노하우라고 할 때 뒤에서 how 들어가는 그 how가 요 how예요. Know, 알다, how, 어떻게 하는지 알다는 게 노하우인데요. 거기 들어가는 how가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H는 여기까지 할 겁니다. H는 어떤 발음이 났습니까? 네, 바람 빠진 소리 났었어요. 다음 장이요. 자, J가 나왔네요. 네, 여러분 지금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자음 순서에 따라서 쭉쭉쭉쭉쭉쭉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J 발음 어떻습니까? 네, 기억 <laughs> 잘 안 나실 텐데 어, 지읒이랑 발음이 비슷해요. 일단 J가 들어간 이 단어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뭐냐면요. 한국 사람들이 잼이라고 하는 거예요. Jam입니다. 영어는요. Jam. 잼 아니고요. Jam. 네, 한번 따라해볼까요? Jam. Jam. 자, 좋습니다. 그래서 jam 할 때 z, z, z 발음 들으셨죠? 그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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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발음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는 그 잼을 잼이라고 해요. 원래 잼이라는 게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좀 압축돼서 어딘가 이렇게 쫙 밀려 들어가 있는 것들을 잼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음, 사실 이 표만 있다면 여러분 이제 영어 읽는 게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겁니다. 네, 맞아요. 이 대표 발음에 맞는 단어들만 읽는다면요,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저랑 같이 계속해서 연습하시면서 이 발음들 굳이 머리로 익히지 않아도 네, 계속 나올 때마다 보다 보면 어, 낯이 있거든요. 낯이 익을 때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시죠. 다음 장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장이에요. J로 시작한 또 다른 단어인데요. 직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Z, A, B, Z, A, B 합쳐서 job 됩니다. 한국말로는 잡이라고요. 잡, 잡. 그 가끔 저기 킨텍스라든지요, 코엑스 같은 데 가면은 job fair라는 거예요. Job fair. 네, 뭐냐면 job, 직업과 관련된 어떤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job 하면 직업이라는 뜻이에요. 자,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job, job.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정확하게 저랑 발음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네, 저랑 발음이 조금 다르시다고 해도 너무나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우리가 굳어버린 혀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연습하다 보면요, 슬슬 풀려요. 우리 마치 스트레칭 이렇게 해서 손 앞으로 쭉 뻗으면 어, 발바닥에 안 닿았었는데 발가락에 계속 하다 보면 닿는 거랑 비슷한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 거의 끝나가고요. 다음 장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장이에요. 케이아이디 있습니다. 케이아이디. K 발음은요, 크, 크 발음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K는 크, I는 E, D, D는 D, D 발음 나서 크, 이, 드, 크, 이, 드, kid가 됩니다. Kid. 자, kid 하면 아이예요, 아이. 어, 네, 그래서 우리 뭐 키즈 카페 이렇게 이야기하죠. kids라는 거는요, kid 뒤에다가 우리나라도 아이를 여러 명을 얘기하면 아이들이 되죠. 들과 같은 게 바로 뒤에 s 붙이는 건데 kids 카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거기 있는 아이가 kid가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Kid, kid. 자, 아주 좋습니다. 다음 장으로 한번 어, 넘어가, 아, 넘어가려고 했는데 다음 장에는 L 발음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K 발음은 요 단어 하나밖에 없어요. 세 글자 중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는요. 그래서 K 한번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K요. kid의 K 발음이 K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 L, E, G입니다. L, L 발음 어떻게 썼죠? 우리나라 리을 발음이랑 비슷하고요. 입천장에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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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하고 혀를 어, 여기요. 입, 이가 이렇게 있으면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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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다 조금 더 뒤에 입천장에다가 혀를 탁, 탁, 탁 치면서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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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해주시는 게 L 발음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L, E, L 발음 났죠. E는요. 에 발음이 났고요. G는 오늘 배웠죠? G 발음 났습니다. 그러면요. 이거 합치면 르, 에그, 르, 에그, leg가 됩니다. 어떻게요? Leg. 따라해볼까요? Leg, leg.
자, 쉬워요. 영어 읽는 게 이렇게 쉽습니다. <laughs> 자, leg는요, 다리라는 뜻이고요. 네, 다음 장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뭐가 바뀐지 잘 보세요. 글씨 한 개만 바뀝니다. 네. G가 T로 바뀌었습니다. 자, 우리 T요. 워낙 많이 네, 봤어요. T는 T 발음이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Leg가 leg가 let가 됩니다. Let, let. 자, 좋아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Let, let. 자, 우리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Let's go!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let 하면 let's go, let's 하면 무엇 무엇 하자 이런 뜻인데 요거 뜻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조금 자세히 한번 다뤄볼 거고요. 어, 일단 읽는 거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겠네요. 이 단어는요. 어떻게 해요? Let, let 가 됩니다. 자, 마지막 단어로 한번 가볼까요? L I P U, 어, 제가 말할 뻔했어요. 읽어보시죠, 여러분이요. 에, L, I는요, E, P는요, P, P. 자, P로 끝나는 단어도 많네요. 그래서 L, E, P 해서 lip, lip. 여러분 이게 뭐죠? 네, 입술입니다. 자, 입술을 영어로 lip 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립스틱이라고 하는 거예요. lip, lip에 이, lip, lip, 입술에 바르는 스틱, 이렇게 스틱, 스틱이 이제 길다란 건데 스틱으로 입술을 바르죠? 그게 바로 립스틱이에요. 자, 거기에 쓰는 립스틱에 쓰이는 lip 한번 따라해 볼까요? lip, lip. 자, 좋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러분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안 다뤘던 발음들, 발음들 몇 개 해서 아주 쉽지만 자주 쓰이는 단어들 가지고 우리 영어 읽는 거 혀로 익힐 때까지, 입으로 익힐 때까지요. 머릿속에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요. 자주 반복하면서 익히실 때까지 제가 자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읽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기다려 주시고요. 여러분 이거 자주 자주 들으시면서 네, 입으로 발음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